수리남의 홍우는 하나님의 것이다.
苏里南的谣言是属于上帝的。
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JK입니다. 축구 굴기를 내세우며 엄청난 자본력을 동원했던 중국, 15억의 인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국제 경쟁력은 처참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현재까지 제 유튜브 최대 아웃풋도 중국 덕분입니다. 谢谢中国. 한국, 일본과 같은 극동아시아 국가에게는 비교할 수준조차 되지 않는데 15억이라는 인구까지 감안한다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반면 중국과 달리 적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이상할 정도로 실력자들이 많은 동네가 있죠. 공통적인 특징은 과거 해상무역 시절에 다양한 인종이 교차했던 자리라는 점이죠. 스페인 까나리아 제도의 인구는 200만 명 수준이지만 다비드 실바, 페드리, 페드로, 발레론을 비롯해 무수히 많은 스페인 축구 선수가 이곳 출신입니다. 인구 50만 명의 까보베르데 출신으로는 비에이라, 라르손, 나니 같은 선수들이 있죠. 포르투갈의 마데이라 제도는 인구가 25만 명에 불과하지만 크리스티아노 로날도가 이곳 출신이며 제법 이름이 알려진 마리티무와 나시오날이라는 프로 축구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5만 명의 인구를 생각한다면 인구 대비 놀라운 저변을 갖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수리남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사실 수리남이 유명해진 건 지난해 넷플릭스 드라마가 한몫을 했죠. 아이고, 우리 시청자들 식사는 잡섰어? 남미의 북쪽 카리브해 연안에 위치한 수리남의 인구 역시 60만 명 수준으로 축구계에선 완전히 듣보잡에 가깝습니다. 수리남의 피파 랭킹은 139위로 아시아로 치면 필리핀, 말레이시아, 홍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수리남 출신의 축구 선수로 범위를 넓혀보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루드 굴리트와 프랑크 레이카르트는 암스테르담에서 태어났지만 아버지가 모두 수리남 출신입니다. 두 선수의 아버지들은 심지어 함께 수리남에서 네덜란드로 건너온 사이이기도 합니다. 파트릭 클루이베르트 역시 수리남 이민자의 아들입니다. 반면 클라렌스 셰도르프와 에드가 다비즈는 아예 수리남의 수도 파라마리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 네덜란드로 이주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덜란드 국가대표 중에 좀 까맣다 싶으면 거의 수리남 출신으로 봐도 대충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표팀에 소속된 선수 가운데는 버질 반다이크, 바이널둠, 차비 시몬스, 덴젤 둠프리스, 도니엘 말런 등이 모두 수리남 출신의 선수로 분류됩니다. 물론 예외도 있긴 합니다. 네덜란드 대표팀의 멤피스 데파이는 가나 핏줄로 수리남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수리남은 남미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남미 축구연맹인 콘메볼이 아니라 북미 축구연맹인 콩카카프에 가입된 국가라는 점입니다. 도대체 왜 때문에? 콘메볼은 회원국이 10나라밖에 되지 않는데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콜롬비아 등 축구 강국이 많습니다. 랭킹이 가장 낮은 볼리비아도 피파 랭킹 82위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죠. 반면 콩카카프는 회원국이 41개 나라에 이르며 이 가운데 피파 랭킹 100위 이내 국가는 10개에 불과합니다. 수리남이 남미 회원국이 되면 최하위 팀이 되지만 북중미 회원국으로 가입하면 중상위권 국가가 될 수 있는 거죠. 특목고를 자퇴하고 인문계로 전학을 간 셈입니다.
마찬가지로 수리남의 이웃인 가이아나, 프랑스령 기아나도 함께 콩카카프에 가입했습니다. 오늘은 축구계의 숨겨진 진주 수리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리남의 선수는 네덜란드의 것이다. 오늘의 결론은 이렇게 낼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